사고 드셨어요? 자, 저희 새로운 집입니다. 한번 구경 go go.
저는 이제 떠납니다. 잘 있어라, 지하 단칸방.
집카로 go go! 우리는 집카를 빌렸어요. 핸드폰으로 열어줍니다. 우와. 키가 여기 꽂혀 있어요. 이걸 딱 뽑아가지고.
오, 진짜 크다.
와, 공간 크다. 충분하겠네.
아, 다 실었다. 이제 갑시다. 바이바이.
아, 네, 토스트를 사왔습니다. 아, 거의 한 삼십 분 줄 섰나? 볶음김치에 치즈, 토스트. 외국인들한테는 확실히 생소할 것 같아요. 아, 기름이 없어요, 기름이. 집카는 이렇게 기름을 무제한으로 넣을 수 있는 마스터 카드가 존재해요. Number three, please.
Yes, card.
Yep.
나 여기 진짜 큰 거 같아. 어, 새로 생긴 거 같아, 이케아.
여기?
어, 원래 없었던 거 같아.
아, 그래? 웸블리에?
깜짝 놀랐어.
이케아에 왔습니다.
이게 바로 아이케아 감성이지.
그치. 나 우리 새로운 집이에요. 보시죠.
죽이네.
이 집이에요. 한번 구경 go go.
네, 저희 집을 소개합니다. 어, 오늘 날씨 좋네요. 이렇게 입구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신발장이 있고요. 그리고 빨래방이 존재합니다. 킥보드가 있다니까 집주인분이 이렇게 매트 이렇게 깔아놔줬어요. 영상 충전하라고. 개꿀. 여기 공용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. 일 층에 바로 부엌이 있습니다. 여기는 제 자리.
그리고 식기도구들. 오븐 두 개 있고요. 싱크대, 냉장고. 여기가 제 칸. 냉동실도 제 칸. 아, 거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쉐어 룸에서는 거실 같은 공간을 잘 안 만들어 놓거든요. 여기도 이제 하나 칸막이 해가지고 방으로 내주고 그러면 또 그게 더 돈이 드니까 어, 자기 그릇이나 이제 후라이팬 같은 거 놓을 공간이 이렇게 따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. 나름은 그리고 제 방은 자기 전 화장실이 하나 더 있어요. 굉장히 근데 진짜 쓰는 화장실. 여기가 제 방입니다. 땅땅땅땅. 엄청 넓죠? 와, 지금 재택근무하고 있거든요. 재택근무하고 있어서 컴퓨터는 자리, 책상, 가격이 어, 한 달에 오백팔십오 파운드? 네, 전 지하 단칸방은 육백오십 파운드였는데 엄청 크기에 비해서 저렴하죠. 확실히 네, 런던을 나오니까 정말 좋은 집을 싼 가격에 잘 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또 여기는 침대 밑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이게 줄리엣 발코니라고.
이상 저희 집 소개 끝.
Hi, 아, thank you.
Thank you very much. I just need to take pictures, all right? Have a great day, sir.